제목 리고 이야기. 제 네이버 블로그 주소는 리고의 사주명리입니다. 유튜브 동영상 이름은 리고입니다. 리고는 단순하지만 중요한 이야기를 담은 제가 지은 저의 이름입니다. 그리고 and, 그리고 then, 그리고 make a picture. 첫 번째 그리고 and. 살아가다가 우리는 절망할 수도 있습니다. 그 순간에도 우리에겐 또 다른 삶이 주어질 것이라는 첨가의 의미로 그리고를 쓸 수 있습니다. 환호의 순간에는 우리에게 그리고 다른 삶이 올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하며 겸손해야 합니다. 그런 의미에서의 그리고는 and의 의미를 나타냅니다. 두 번째 그리고 then. 오행이 돌고 돌듯이 우리의 삶은 끝도 시작도 알 수 없이 다양한 일들이 일어납니다. 매일 똑같은 하루하루 같지만 다른 날들입니다. 항상 내일을 생각하고 발전하는 모습을 갖자는 의미의 그리고는 then의 의미를 나타냅니다. 마지막 그리고 make a picture. 마지막 그리고는 우리는 항상 꿈과 희망을 먹고 삽니다. 저는 매일 아침 저희 하루와 미래를 그려봅니다. 아침마다 가지는 경건할 정도의 소중한 시간입니다. 저도 제 삶을 그려보고 여러분도 여러분의 삶을 멋지게 그려보시기를 바라는 마음이 가득 담긴 마지막 그리고의 의미는 make a picture입니다. 하지만 여러분의 삶에 미스, 미스의 그리고의 의미는 없으시기를 바랍니다. 포모라는 말이 있지요. Fear of missing out. 이 글자의 첫 글자를 따서 만든 말입니다. 포모. 여러분이 놓친 것에 대하여는 아쉬워하고 안타까워하는 그런 그리고의 의미는 없도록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행복하게 잘 사시기를 기원드립니다. 지금까지 사주명리학으로 여러분의 재능과 심리를 연구하는 리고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